마젤란은 정말 지구를 한 바퀴 돌았을까? 포르투갈의 항해가 마젤란을 가리켜 최초로 세계 일주를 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사실 마젤란은 세계를 한 바퀴 돌지 않았어요. 마젤란은 천오백십구 년 스페인 왕의 지원으로 다섯 척의 배를 이끌고 항해를 시작했어요. 마젤란 일행은 대서양을 가로질러 브라질의 리우데자네이루 항구에 도착했고 그곳에서 남아메리카 대륙 아래쪽의 해협을 통해 내려가 태평양으로 나아갔어요. 이곳은 이때부터 마젤란 해협이 되었답니다. 천오백이십일 년에 마젤란은 괌섬을 발견하였고 마침내 필리핀에 도착하였어요. 그러나 필리핀 섬에서 원주민들과 전투가 일어났고 마젤란은 전사하고 말았답니다. 열여덟 명의 선원들만 살아남아 천오백이십이 년 스페인의 항구로 돌아올 수 있었어요. 이 열여덟 명의 선원들이야말로 진짜 최초의 세계 일주를 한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겠죠. 단지 이 항해를 계획했던 그가 최초로 세계 일주를 한 사람이라고 평가받고 있는 것이랍니다.